단 몇 초에서 몇 시간 내에 할
이것들을 빠르고
최대 200mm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수요일 뉴스광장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곧이어 인간극장이 방송됩니다.
1980년 5.18 민주화운동, 그리고 2020년 5월 12일 그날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 조사를 개시했습니다.
안 좋은 일이 생긴 것 같아서 고생 많이 해서 혼자서.
진상규명조사위원회는 4년간의 조사를 마치고 활동을 종료했습니다. 그날의 진실을 밝히는 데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협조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수돗물 먹는 실태조사가 뭐예요?
국민에게 안전하고 질 좋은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 3년마다 실시하는 국가통계조사입니다. 가정에서 수돗물을 어떻게 먹고 있고 얼마나 만족하는지 총 50여 가지의 다양한 항목을 조사합니다. 4월부터 6월까지 조사원이 여러분의 집을 직접 방문하여 조사하며 대면 조사를 원치 않는 경우 인터넷을 통해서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보다 깨끗하고 건강한 수돗물을 만듭니다.
또래 집단의 특성상 영웅심리 이런 데서 피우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야 되는지 하면 기호와 습관이 되죠. 그러면 질병.
여기만 오면은 최고 짱이야.
맛있는 것도 해 먹고 또 이뻐지는 것 같아.
<laughs> 휴식 겸 힐링 그런.
퇴역 이후에 이제 비행을 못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너무 슬프고.
참 훌륭한 비행기였습니다.
국민연금기금이 2055년이 소진될 것으로.
와, 저렇게 많이 내고 조금 가져가?
연금 개혁이 성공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떤 미래를